찜통 더위 탓에 시원한 숲이 그리운 시기죠. 그런데 육림사업으로 조성된 우리나라 최고의 숲이 울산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바로 울주군 소호 참나무 숲인데요. 이영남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해발 1000m 고헌산 자락. 직경 40cm의 참나무 수만 그루가 곧게 자라고 있습니다. 주변 5,000헥타르가 눈이 시릴 만큼 울창한 산림. 믿기 힘든 건 자생 참나무 등을 30년 남짓 가지치기에 가꿨다는 겁니다. 특히 이 가운데 백미는 소호 참나무 숲입니다. 초반 10년간 계속된 숲 가꾸기 사업의 결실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가치 있는 숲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숲 가꾸기가 시작된 건 1974년.
시청 앞에 마련된 환영배에 도착, 열렬한 시민의 환영에 조용한 함성을 주는 유 대통령은 만면에 웃음을 띄우며 두 손을 높이 들고 답례했습니다.
한강의 기적의 원조 라인강의 기적 독일은 박정희 대통령의 요청으로 한독산림경영기구를 설립했습니다. 시범사업지로 택한 곳은 원래 숲이 울창한 산이라는 뜻의 울산. 그중에서도 고헌산과 신불산이 병풍처럼 둘러친 곳. 독일 헤센주 산림청장이 몸소 가지치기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대도시하고 접근성이 있고 또 접근이 아주 좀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용이하고 그리고 상당히 오지됩니다. 오지대 산림이 울창하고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시범사업을 하기 아주 적당한 그런 장소였습니다.
당시 임학과를 갓 졸업한 청년 김종관은 한독산림경영기구에 취업한 이후 참나무숲 가꾸기에 30년을 매달렸습니다. 표고버섯 재배용으로 참나무를 베려는 산주들을 설득해 최초로 산림경영협의회를 만드는가 하면 은퇴 후엔 인근 소호마을에 귀촌해 평생의 역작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질이 좋은 참나무를 한 그루 베면은 아주 고급 승용차, 벤츠차를 하나 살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런 말씀을 예를 들어서 산주들에게 말씀을 드려서 설득을 시켰죠.
7년 전에는 상북면에 파견 온 한 공무원이 이 숲의 가치를 알아보고 산책로로 정비해 이색명소로 만들었습니다. 나를 잊은 길이라는 뜻의 망아로입니다.
여기는 그 참나무가 이렇게 꽃게 있어가지고 참 좋고, 그때 옛날에 또 이 길로 또 언양장안을 가시는 분들이 이 길을 사용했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길을 간자 이왕 이시면 옛날 길을 찾아보자 싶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오면 누구라도 잠깐 그 자기애를 좀 잊어버리고 머리를 좀 비우고 가라고.
소호마을이 근대 임업기술의 산실이자 산촌 유학으로 유명해진 이면에는 청춘을 바친 열정과 남다른 혜안을 가진 이들의 숨은 노력이 있었습니다. ubc 뉴스 이영남입니다.